소리만 들리고 화면이 나오지 않는 네, 사십 인치 하이얼 티비입니다. 네, 크기는 삼십구 인치네요. 커버를 열고 바라본 내부 모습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에스엠피에스 전원 공급기가 이쪽에 있고요. 네, 영상보드가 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네요. 예, 쭉 타고
아, 그냥 싹
넘어왔을 때에 이제 이쪽에 패널보드로 들어가는 네, 데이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기에 백라이트로 나가는 네, 시그널 전압이 이쪽에서 걸리게 되는데요. 여기 전압이 나오게 되면은 에, 당연히 안에 들어가 있는 엘이디 바가 문제인 걸로 생각을 하고 저는 엘이디 바를 일단 테스트를 해서 어, 수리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액정을 분리한 내부 네, 백라이트 네, 엘이디 바의 구조입니다. 네, 엘이디 바의 네, 배치와 전원 공급 케이블 연결은 네, 다음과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 아래로 연결되어 있고요. 네, 본 바탕 에스엠피에스 네, 아이피 전원 공급 보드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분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엘이디 폼 점등 상태를 확인하는 중이죠. 면에서 찍어 보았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네, 조립까지 끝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음, 전원을 켜보도록 합니다. 네, 전원을 켰죠. 네, 그러면은 화면이 아까 둘 다 바로 네, 꺼지는 증상이었었는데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네, 계속 켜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잘 고쳐졌다 라고 봐지는 거죠. 네, 이상으로 네, 백라이트 네, 수리기 네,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